네, 여러분 오늘은 상담의 현장에서 내담자들이 상담을 받을 때 조금 방해가 되는 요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썼던 글을 잠시 가지고 와서 좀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는데요. 여러분들 이 지금 모래시계가 보이시죠? 네, 모래시계는 이제 시간을 상징하는 것인데요. 현재 내가 겪고 있는 이 다양한 심리 정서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것처럼 많은 시간들이 소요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계실 거예요. 어떤 사람은 8번의 상담, 또 10번, 12번, 16번, 6개월, 1년, 또는 3년, 5년, 이렇게 자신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정말 많은 또 시간을 할애하곤 합니다. 제가 그 심리정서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라고 하는 것은 단 하루 이틀 만에 내가 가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죠. 여러분, 대체적으로 이렇게 제가 현장에 있다 보면 심리상담 서비스를 받는 내담자들의 그 마음 안에 좀 이러한 마음들이 조금 내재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문제를 정말 내가 하루라도 빨리 해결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조급함이 내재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왜일까요? 당연히 내 현실의 이 삶이 정말 너무 괴롭고 힘들고 또 아프고 그래서 빨리 떨쳐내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기 때문일 거예요. 충분히 이해하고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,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것이 있어요. 그것이 뭐냐면, 여러분, 오히려 내 안에 있는, 내게 있는 이러한 조급함의 문제가 나의 문제 해결과 치료에 있어서 방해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. 여러분, 어느 정도의 그런 정상적인 그런 조급함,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나 이 정상 범주를 벗어난 과한 조급함은 내가 현재 겪고 있는 이 문제, 나의 문제를 객관적으로 들여다볼 수 없게 한다라는 거예요. 다시 말하면 내 안에 있는 과한 조급함 때문에 내담자 스스로 자기 분석이 되지 않고요. 또 자기 성찰도 되지 않고 또 자기 객관화를 할 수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이러면 내게 있는 이 심리정서적 문제가 해결되기는커녕 더 복잡해지는, 그리고 더 힘들어지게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것처럼 엎친 데 덮친 격이 되는 거죠.
여러분, 상담자로부터 심리상담 서비스를 제공받는 내담자들은 제가 말하려고 하는 이 두 가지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. 먼저는 내 안에 있는 조급함이 나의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. 그리고 두 번째, 내담자는 반드시 충분한 시간을 확보해야 하고 이 안에서의 충분한 인내를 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조급함을 조금 내려놓을 때 여러분들이 가진 다양한 심리 정서적 문제의 원인을 정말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될 거예요. 그리고 그때야 비로소 여러분들의 문제가 다루어지기 시작하게 될 것이고요. 그리고 그것이 다루어지게 되면 결국 해결도 될 것이에요. 여러분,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. 네, 상담이라는 것이 어떤 상담사와의 신뢰적 관계 안에서 말로 시작해서 말로 끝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이 안에서 충분한 시간을 갖지 않으면 좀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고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상담사를 좀 믿고, 네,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 정말 기억하세요. 조급함이 내 안의 문제를 정말 흐릿하게 만들 수 있고 더 복잡하게 만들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상담 서비스를 받고 있다. 그러면 조금 더디더라도 조금 느리더라도 조금 방향성을 우리가 좀 생각하면서 조금 인내하는, 네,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셔서 정말 내 안의 문제를 아주 확실하고 명확하고 또 촘촘하게 해결받을 수 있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